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임대인의 삶이라는 게 참 다이나믹합니다. 어, 강아지를 키우셨더라고요. 네. <laughs> 참 황당하기도 하고요. 어, 집에 조금 개 오줌 냄새가 좀 배서 걱정인데 뭐 어쩌겠습니까? 이미 벌어진 일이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인의 삶입니다. 오늘은 어, 전세 잔금일이 있어서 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오늘 기존에 살고 계셨던 분이 이사를 가시는 날이고요. 그 다음에 새로 들어오는, 어, 전세 입자분이 들어오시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현장에 나와 있고요. 어, 아파트 내부 검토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작은 부분 왔다 갔다 하는 거 다 정리하고 그러려고 어, 현장에 와 있습니다. 네. 아, 요 물건 어, 상당히 속을 썩였던 물건이었는데요. 어찌됐든 어, 요렇게 해결이 됐고, 음, 주삼이 원래 계획보다는 좀 더 큰 금액에 어, 역전세가 난 상황입니다. 예, 어찌됐든 지금 이 지역의 입주 물량이 너무 많은 도시기도 했고 인근 지역에도 입주 물량이 많았던 도시여서 어, 몇 년 전부터 어, 이 역전세에 대한 대비를 했었고, 어찌됐든 어, 생각보다는 큰 손실이 났지만 어, 이렇게 어, 전세 계약을 마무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어, 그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제가 이거를 매수할 때부터 어, 낙찰 받을 때부터 이제 그 향후 벌어질 그 역전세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입주 물량에 대한 부분을 충분히 고려를 했던 아파트였는데요. 그럼에도 어, 막상 실제로 당해보니 참 마음이 아픕니다. <laughs> 어, 여기 이 구성된 모습만 보셔도 굉장히 음, 단지 주변이 잘 정돈돼 있고 어, 아주 쾌적한 어, 주택단지입니다. 어, 하지만 최근에 엄청난 입주 물량으로 어, 폭락을 면치 못하는 곳이기도 한데요. 어, 여기에 어찌됐든 몇 년 후에는 또 교통 호재도 있고, 어, 어, 이제 그 입주 물량의 공급도 이제 끝을 향해서 가기 때문에 어, 큰, 음, 보답을 해줄 수 있는 아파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번 역전세도 잘 견뎌냈고, 어, 더 향후 미래를, 어, 기대를 해보려고 배팅에 들어갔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이게 투자라는 것이 항상 다 내 마음대로 되면 좋겠지만, 어, 다 내 마음대로 되지도 않은 게 또 투자이기도 하고요. 또 그런 그 역경을 이겨내고, 어, 정말 생각지도 못하는 큰 수익을 가져다 주는 것도 경매이기도 합니다. 아이고, 부동산에서, 어, 전화가 왔, 왔어서 잠깐 영상을 끊었네요. 네. 어, 그 지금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법인한테 제가 전세를 줬고요. 어, 그 다음에 살고 계신 분들은 벌써 이사를 나갔겠거니 했었는데, 어, 그 협의를 하셔가지고 오후에 이사를 오시고 짐을 빼기로, 어, 두 분이 협의를 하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원래 좀 일찍 와서, 어, 짐 빠진 거 보고 내부 하자도 컨트롤하고 보려고 했는데, 어, 우선은 계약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어, 좀 시간을 기다렸다가 잔금 받고, 어, 이삿짐이 나가는 걸 확인한 다음에, 어, 좀 내부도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전세 계약하러 우선 부동산으로 가보고요. 어, 오늘 생각보다는 더 많은 시간 이곳에 머물러야겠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전세 잔금 마무리를 했고요. 어, 특이하게 이삿짐이 네 시에 나가시기로 돼 있어가지고, 네, 어, 중간에 한번, 어, 들어가서, 어, 내부 상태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이사 나가시는 임차인분들 인사 잘 드리고 집을 나왔습니다. 네, 참 이 임대인의 삶이라는 게 참 다이나믹합니다. 어, 강아지를 키우셨더라고요. 네. <laughs> 네, 어, 참 황당하기도 하고요. 어, 집에 조금 개 오줌 냄새가 좀 배서 걱정인데 뭐 어쩌겠습니까? 이미 벌어진 일이고 또, 어, 새로 시 들어오시는 분은 그냥, 어, 결정을 하시겠다고, 그 법인 숙소여서 뭐 개의치 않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고요. 네. 어, 그 저희 출입 카드도, 어, 두 개 드렸었는데 다 잊어버리신 모양입니다. 네. 그냥 그 부분도 그냥 쿨하게, 어, 넘어가도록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아, 왜냐하면, 어, 원래는 이분들 만기가, 어, 어, 육 개월 전인가 그랬어요. 육 개월 전인가. 네. 육 개월 전이었는데, 음, 저도 조금 협조를 구하고 전세 구하는 기간을 조금 여유를 주셔라, 이사가는 기간을. 그렇게 해서 서로, 음, 합의를 했던 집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저도, 어, 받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뭐 그렇게 야박하게 하지는 않았고, 집 상태는 뭐 그렇게 뭐, 뭐 완전 인테리어를 풀로 하지 않았던 집이었기 때문에 뭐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나름 거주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을 정도의 인테리어고, 요 집은 한번 그 화장실 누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화장실 공사를, 누수를 어차피 잡으려면 타일 공사를 다 했었어야 돼서 그냥 전체적으로 다 두 칸 리모델링을 하고 전세를 맞출 수가 있었습니다. 네. 화장실 두 칸 리모델링하고 그 싱크대나 이런 것들은 이 년 전에 다, 어, 이 물건이 운이 좋았던 게, 음, 낙찰을 받고 들어갔더니 인테리어가 어느 정도 돼 있던 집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그 어머님이 거주를 하시다가, 음, 어머님이 돌아가셨고 형제분들한테 상속이 되는 과정에서 형제분들 중, 음, 의견이 일치하지 않아서, 원래는 형제분들 중 한 분이, 어, 도배장판도 하고 싱크대도 새로 놔서 임대를 월세를 받으실 계획이셨더라고요. 그런데 또 그 와중에 형제분들 간의 의견 통일이 되지 않아서 경매로 진행됐던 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낙찰받, 제, 제가 낙찰받고 이제 전화를 드렸을 때 정말 쿨하게, 어, 이사비 한 푼도 요구하지 않으시고 심지어 번호키까지 알려줬던 집이었어요. 음. 그리고 내부에 들어갔더니 정말 거짓말처럼 청소가 다 돼 있었고, 음, 뭐 엄청 인테리어를 풀로 하지는 않았지만 충분히 이 상태에서 월세를 놓을 수 있을 만큼의 인테리어가 돼 있던 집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참 추억이 깊은 집이고, 어, 이 물건을 낙찰받자마자 또 시세가 급등해서 아주 기분 좋았던 집이었는데 시간은 흘러 흘러, 예, 입주폭탄으로 시세도 많이 빠지고 전세 시세도 많이 낮춰진 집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어찌됐든, 음, 그냥 저도 뭐 이왕 이렇게 된 김에 뭐, 그 뭐 들어오신 분이 뭐 크게 컴플레인이 걸지 않는 이상 저도 뭐 그 나가시는 분들한테 뭐 이러쿵저러쿵 말씀드리기도 그래서 그냥 이사 잘 하셔라 하고 마무리 잘 하셔라라고 왔고요. 음, 어, 잔금은 이미 받았고, 이따가 이삿짐을 다 빠진 다음에 소장님한테 부탁드려서 내부 사진이랑 내부 확인 다 하고, 그 다음에 혹시라도 뭐 소장님이 뭐 자기의 능력을 발휘해 주셔가지고 요 부분은 좀 해결해 주셔야겠는데요 라고 말씀드리는 <laughs> 부분이 있으면 감사하는 정도로 컨셉을 잡아서 어, 나왔습니다. 네. 어, 이렇게 현장 와가지고 하나 계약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또 한 집의 전세 계약을 마무리했고요. 앞으로도 이제 줄줄이 사탕인데, 음, 앞으로 이제, 어, 역전세는 이제 마무리가 되고 앞으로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이상 주인의 삶이었고, 어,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